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자 오늘도 아마도 유전 테마로 핫한 시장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지놈앤컴퍼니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내지는 신규로 들어오시는 모든 분들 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한번 세워보시고, 이제 유월 달이잖아요. 또 특별한 선물 여러분 준비했습니다. 꼭 한번 받아가시고요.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지놈앤컴퍼니의 주가의 흐름은 사월 이십육일 날 한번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자 이렇게 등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가더니 어제도 상한가, 오늘도 이렇게 고점을 찍었습니다. 자, 지금 만만치 않게 올라가고 있어요. 또 전일 대비 십칠 퍼센트가량 상승하면서 그동안 없었던 또 거래량 이렇게 터져주는 가운데 가파르게 상승 흐름을 타고 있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자, 어떤 또 이슈가 계속적으로 나와줘서 크게 오르고 있는지, 자, 이 흐름이 계속적으로 이번 주 내내 이어질 수 있을지 등등이라는 질문들 정말 장 시작하자마자 계속 문의를 주셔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종목은요, 신약 개발 기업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스위스 제약사의 바로 에이디씨 기술 수출 관련해서 이슈가 불거지면서 자, 미리 지금 선급금도 포함해서 약 오천구백억, 거의 육천억 잡아야죠. 그러니까 마이크로바이옴 기업이 항암제까지 진출해서 기술 수출까지 한다는데 지금 시총 지금 얼마인지 아세요? 이천억대에 불과해요. 그럼 말이 안 되죠. 특히 이번 계약은요, 신규 타깃 항암제 분야에서만큼은 첫 기술 이전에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더구나 지금 바이오 유에스에이 그리고 아이알까지도 진행하고 있는데 기업 설명회죠. 자, 그래서 이번에 지놈앤컴퍼니의 신규 타깃 에이디씨용 항체 관련해서 제나 일일일과 디바이오팜의 멀티링크 기술을 접목한 에이디씨 치료제 개발 전략의 관련해서 오늘 사 일이죠. 십칠 시 다섯 시입니다. 그리고 십팔 시 여섯 시까지 한 시간 동안 진행이 될 거고요. 아마 이때 세계적인 관심과 함께 이목이 더 크게 집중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시점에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전에 루닛이라는 종목도 시총 대비 기업 가치가 네 배라고 해서 구천 원대 종목이 얼마까지 갔어요? 무려 십삼만 원까지 갔는데 이 지놈은 이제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신경 쓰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결국에는 이런 종목은 여러분 더 크게 갈 수밖에 없고 이미 추세 자체가 우상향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오늘 고점 찍은 자리에서 앞으로 지놈앤컴퍼니가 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들, 특히 시가총액을 뛰어넘는 여러 가지 계약 관련건 내지는 모멘텀이 나와줄 텐데, 난 여지껏 이 종목을 그냥 홀딩만 하고 있었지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이제는 아닙니다, 여러분. 정말로 선택과 집중하실 때라고 분명히 좀 말씀드린 부분이고요. 이제 시작이니까요. 여러분들이 지금 미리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여러분 오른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을 만큼의 큰 동력을 줄 수 있는 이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라는 거죠. 난 여지껏 이런 정보가 좀 없다 보니까 혼자서 망설이시거나 기사나 단순한 지표를 보고 판단하셨던 분들 이젠 아닙니다. 안심하시고요. 확실하게 객관적이면서도 또 근거가 있는 이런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손실은 최대한 줄여가면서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 이제 선택과 집중입니다. 자, 지놈앤컴퍼니 정보는 어차피 무료, 부담 갖지 마시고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지놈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 세워드릴 뿐만 아니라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가 올라감에 있어서 구간 구간에서 이런 더 이상 물량 뺏기거나 털리는 일이 없도록 충분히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놈앤컴퍼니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지놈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자, 에이디씨 파이프라인 오천팔백육십억 가깝게 거의 육천억이죠. 기술 수출 재파 터트린 겁니다. 자, 신규 타겟 지금 에이디씨 항체 제나 기술 이전과 관련해서 올해 다섯 번째 기술 수출이고 아리바이오 이어 두 번째로 큰 규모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특히 이번 계약은요, 국내 에이디씨 업계에 정말 큰 방향을 일으킬 전망입니다. 왜냐하면 이 항체 접합 약물 이 에이디씨가요, 항체와 payload, 약물 linker로 구성되고 있는데 이 linker 같은 경우에는 항체와 payload를 연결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주로. 사실 그동안 에이디씨의 정말 강자였던 리가켐 바이오가 이 linker 플랫폼 기술을 기술 이전한 바가 있었지만 이 에이디씨에 필요한 항체를 기술 이전하는 사례는 이번이 또 처음입니다. 더구나 지금 이렇게 에이디씨 치료제를 개발했기 때문에 충분히 더 상업화할 수 있는 전 세계 독점적인 권리를 가질 수 있다라는 기대감, 이게 또 상품화가 되고 판매 시엔 여러분 어마어마한 정말 로열티도 발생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 미국이 이번에 아이알 기업 설명회 한 후에 계약 하나 떡하니 또 터지게 되면 주가는 훨씬 더 크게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어느 순간에 터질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 여전히 여러분 불안정합니다. 지금처럼 주가가 크게 상승할지라도 한편으로는 마음이 불안할 수도 있어요. 더구나 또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당장 팔지 살지 그대로 가져갈지 결정 내리기가 힘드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이렇게 주가는 이미 바닥을 쳤기 때문에 자, 이렇게 말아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고 어김없이 오늘도 고점을 찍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앞으로 내가 어떻게 이 정보 가져갈지 그 대응 방법, 또 추가적인 피드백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은 정보 좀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 더 크게 올라가게 되어 있으니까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들어있는 상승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지놈앤컴퍼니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지놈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개개인마다 서로 수익률이 다를까요? 바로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타이밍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정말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유월 정말 특별한 이벤트가 될 수 있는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바로 돈이 되는 정보를 딱 가지고 나왔어요. 핫한 정보인데요. 유월 들어오고 나서 특별하게 이슈가 없다 보니까 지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유월 바로 빅 이벤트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바로 폭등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 딱 한 개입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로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 도움될 수 있는 알짜 정보인데요. 이 상태에 계신 분 계실 겁니다. 마이너스로 정말 힘들어 하시는 분들, 그쵸? 특히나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저도 이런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더 이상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도 차근차근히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는 거고요. 아, 나는 그냥 최소 원금만큼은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계좌 회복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니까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이 리스크 없이 이렇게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뭐가 필요해요? 선택과 집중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죠.
왜냐? 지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라는 거예요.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했다. 이제 더 우상향으로 쭉 올라가면서 크게 폭등할 수 있는 조짐이 보이는 폭등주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상승재료 이 모멘텀을 가지고 있거든요. 대형 호재도 무려 몇 개요? 네 개가 넘습니다. 여기 또 에이아이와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 관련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유월 들어오고 나서 바닥권부터 시작한 이 폭등 시기는 이미 포착이 됐습니다. 대시세 이제 분출 중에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기대감을 가지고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결국 정보는 뭐예요? 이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에이아이와 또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할 것 없이 자, 유월에 바로 폭등할 수 있는 테마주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것보다 이 종목은요, 이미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올랐던 종목들, 특히 폭등하는 종목들 패턴이 있어요. 바닥에서부터 다진 이후에 점진적으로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라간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특히 이렇게 바닥을 치면서 이 상승 랠리로 이어가는 추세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기술 또한 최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정말 크게 상승하면서 올라갔잖아요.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은 유보율 자체가 사천 퍼센트란 얘기죠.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만 유지를 하더라도 바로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데 이후에 정말 크게 슈팅 나오죠. 이 세력들 가만 안 있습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충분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백 퍼센트 가능성을 열어놨습니다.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쵸? 더구나 이 종목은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나름 빵빵합니다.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오게 되면 정말로 크게 폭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죠. 나중에 정말 기사 뜨죠. 뭐 지금 엠에이를 한다, 아니면 무증을 한다. 여러분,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얘기죠. 특히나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세요. 끊임없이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저는 여러분들이 정보를 드릴 때마다 늘 수익 관련해서 인증샷을 꾸준히 보내주신 분들이 계세요. 사실 그런 분들 정말 주인공이잖아요. 이번 한 달 유월 달도 정말 기대가 큰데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분뿐만 아니라 유월 한 달만큼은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요, 지금 이 종목 관련해서 또 특히 쭌교수 카톡방 지금 실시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최근에 무료로 받지 못하셔서 전전긍긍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무료로 여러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관련된 내용 가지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특히 이번 기회에 나도 유월 달만큼은 쭌교수와 함께하는 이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특히 당장 내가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카톡방뿐만 아니라 텔레그램방도 같이 동시에 운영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아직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는요. 그냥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텔레그램방 제가 초대를 할 거고요. 만약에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또 들어올 방 따로 또 운영을 하고 있어요. 바로 구독자도 전용방도 있거든요, 여러분. 기존에 아직은 텔레그램 방을 잘 몰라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 전용방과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을 현재 운영 중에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 유월 정말 행복한 한 달 되시라고 또 특별한 선물 바로 폭등할 수 있는 거 준비했다 말씀드렸는데 문자로요. 자, 선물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보내주신 분들은 자, 제가 아낌없이 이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돼요. 앞으로 이 선물 통해서 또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